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너츠빌의 유기농 푸룬주스를 소개해 보려고 준비했어요. 물이 들어가지 않은 백 퍼센트 유기농 웰빙 주스이고요. 원액을 수입해 정제수에 혼합한 그런 상품이 아니고 직수입 현지 완제품이라 맛과 향, 영양소가 이제 풍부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제품 하단에 보시면 미국 농림수산부 유기농 인증 마크가 있습니다. 유에스디에이 오가닉 인증인데요. 백 퍼센트 유기농 물질로 물과 소금을 제외한 나머지 성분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유기농 성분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재배 기간 동안 삼 년간 화학비료와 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땅에서 재배해야만 인증 마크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까다로운 조건을 다 합격해서 인증을 받은 백 퍼센트 유기농 제품입니다. 어, 이제 섭취 방법은요, 일반 과채 주스라 정해진 섭취 방법보다는 이제 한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어, 한 잔 마신 다음 미지근한 물을 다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마셔주시면 됩니다. 지금 한 백오십에서 이백 안 되게 조금 담아봤거든요. 이렇게 한 잔을 마신 다음 이제 미지근한 물로 한 잔 더 이렇게 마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푸룬을 가지고 다른 첨가물을 넣지 않은 채 백 퍼센트 푸룬만 담은 주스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오랜 시간 동안 여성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제품이에요. 식이섬유 외에도 철분, 칼륨, 비타민 에이, 베타카로틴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서 아이들도 많이 먹고 또는 임산부들이 챙겨 먹기도 합니다. 저도 한때 이제 변비 때문에 고생할 때 챙겨 먹던 푸룬 주스인데요. 어, 지금 이제 꾸준히 한 번 더 먹어보려고 지금 너츠빌의 유기농 푸룬 주스를 준비해봤어요. 푸룬 주스의 맛은 진한 포도맛 또는 건포도 같은 그런 맛이 나요. 그래서 부담 없이 마실 수 있고요. 물이 들어가지 않은 백 퍼센트 유기농 웰빙 주스라서 건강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봉한 주스는 냉장 보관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한 잔씩 이렇게 꾸준히 마셔주시면 식이섬유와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제 변비 예방에도 좋으실 거고요. 유기농이라 아이들 또는 임산부들도 이제 편하게 마실 수 있는 힐뷰 유기농 푸룬 주스입니다.